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삼일 추분날 아침 방송 즐겁게 해보겠습니다. 오늘 한 줄 좋은 글은 매일 읽으면 멘탈이 강해지는 열 가지 문장을 이야기 드릴 건데요. 어, 두 가지씩 해가지고, 어, 다섯 번 제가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다 멀쩡히 잘 사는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다. 괜찮은 척 하는 거다. 혼자 힘들어하지 말자. 둘, 실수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다. 실수와 실패는 성공을 향해 걸어갈 때 피할 수 없는 필수 과정이다. 네, 앞서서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어, 이 문장을 매일 한번 아침에 읽으면 정말 멘탈이 강해질 것 같습니다. 오늘도 멘탈 강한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을 듯 하고요. 오늘 방송 드릴 주제는, 어, 용산 국제업무, 용산 미래 관련해가지고, 어, 감사스마일 한번 이야기 드려볼 텐데, 어, 세계지식포럼 이천이십이 년, 어, 세계지식포럼에 용산 관련해가지고 오세훈 서울시장이 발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저도 모르고 있었는데, 어, 저희 구독자분께서 감사하게도 이 사실을 알려주셔가지고, 어, 제가 이야기를 좀 드립니다. 다시 한번, 어, 저희 구독자, 감사스마일 티비 구독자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제가 이제 월, 그러니까 월드 널리지 포럼 이천이십이 년 오세훈 서울시장이 이제, 어, 발표를 한 거를 제가 사진을 찍어서 오늘 이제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리는데, 어, 새로운 미래 신용산시대 다음 세대가 누릴 국가 중심 공간으로 만들겠다. 동행 매력 특별시 서울. 서울의 비전이 지금 보니까 이공삼공으로 해가지고 상당히 짜임새 있게 지금 오세훈 서울시장이 지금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감사스마일은 고양시 유튜버, 고양시 부동산 전문가로서 이야기를 드리면, 고양시가 멀리서 찾을 필요 없이 가까이 서울시에 있는 이런, 어, 도시 개발 계획이라든지 서울시에 있는 이런 비전을 고양시에서 벤치마킹을 하면 더 좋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관련해가지고, 어, 신문기사를 토대로 또 한번 이야기 드려볼 텐데, 어, 매일경제의 연규욱 기자님의 오세훈의 용산선언, 첨단 기업 몰리는 세계 오 대 도시로, 이 기사를 먼저 보기 전에 지난 칠월 이십육일 날, 어, 제가 기억하기로, 어, 중복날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어, 칠월 말쯤에 서울시가 십 년째 방치된 용산정비창, 어, 미래 신중심지로 국제업무지구로 재탄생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 감사스마일이 용산의 미래, 그 다음에 용산과 고양시에 관련해가지고, 어, 또 그런 이야기를 좀 드렸는데, 혹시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고요.
일단은 뭐 간단하게 이야기를 좀 드리면, 오세훈 어, 서울시장이 용산정비창 일대를 약 오십만 제곱미터에 대한 개발 청사진을 발표했다. 그래서 글로벌 도시 경쟁력과 기술 혁신을 선도하는 미래 신중심지로서 국제 업무지구를 만들겠다고 밝혔는데, 어, 제가 이 내용은 뭐 지난번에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넘어가고요. 어, 기억을 갖다가 되살리는 차원에서 어, 네 가지만 좀 이야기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융복합 국제도시, 그러니까 직주 혼합을 실현해서 beyond zoning을 적용한 다용도 복합 개발을 갖다가 지금 어, 추진을 하겠다, 허용을 해가지고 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고요. 두 번째로는 어, 녹지생태도시, 녹지율을 오십 퍼센트 이상 확보해서 남부 녹지축을 완성을 하고 용산역과 연계, 연결해서 입체 보행길을 조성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고요. 세 번째로는 입체 교통도시, 지상부는 녹지, 녹지라든지 보행, 차량은 뭐냐 모두 지하로 들어가고요. 일 호 모빌리티 허브를 조성하겠다. 스마트 도시로 어떻게 보면 서울시에서 지금, 어, 용산을 갖다가, 어, 첫 번째로, 어, 이 부분에 있어서, 어, 한번 해보겠다라고 지금 이제 밝혔습니다. 어, 네 번째로는 스마트 도시, 자율주행이라든지 자율주행 인프라, 디지털 트윈 활용해서 재난 대응에 가능한 스마트 시티를 구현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방송을 갖다가 이 이제 용산국제업무지구 발표하고 난 다음에 제가 방송을 갖다가 관련해가지고 두 개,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정도를 한 것 같은데, 정말 고양시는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용산, 용산, 어, 국제업무지구, 특히 이제 창 삼기 신도시는 용산과 뗄래야 뗄 수가 없다, 같이 간다라는 말씀을 저는 감히, 어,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래서 오세훈 서울시장이 용산은 서울 도심, 여의도 강남과 연결되는 지리적 중심이자 철도 교통의 요충지로서 잠재력 높은 서울의 미래 중심지로 주목받아왔는데, 그동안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지난 임기 때 추진했던 용산국제업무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무산됐고 이천십삼 년도에 추진 동력을 잃어버렸는데 이제 십 년이 지나서 더 늦기 전에 시작하겠다. 그리고 용산이 가진 무한한 잠재력과 기회를 극대화하고 변화된 여건과 미래 환경에 부합하는 용산국제업무지구 개발을 추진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습니다. 감사스마일이 지난주에 어, 용산역을 거쳐가지고 제 고향을 다녀오면서 용산역을 보면서 용산 정비창 기지가, 어, 일단 빨리, 어, 개발이 되면 너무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졌는데, 아무튼, 어, 오세훈 서울시장이 이천이십이 년 서울, 아, 어, 국제, 어, 지식 포럼에서도 다시 한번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추진이 빠르게 진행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전망을 합니다. 관련해서 오세훈의 용산선언 첨단기업 몰리는 세계 오 대 도시로, 그러니까 서울 미래 중심은 한강, 용산, 그리고 금융예술 국제업무 담당하는 여의도라든지 노들섬을 갖다가 연결을 해서 삼각 트라이앵글로 해서 디지털 융복합 스마트시티를 만들겠다라고 지금 밝혔습니다. 어, 이 의미는, 어, 지금 늦어도 내년에는 용산, 어, 말 그대로 용산을 갖다가 개발하겠다. 그래서 새로운 용산 르네상스를 만들겠다라고 지금 밝혔는데, 이 사실을 저도 모르고 있었는데 저희 애청자분께서 알려주셔가지고 알게 됐고, 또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시는 분들이 고양시라든지 서울시에 거주하시는 분들, 특히 또 제 주변에도 어, 창릉보다 용산으로 나는 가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실 것 같아서 오늘 이야기를 드리는데, 서울 중구 장충 아레나에서 열린 용산 르네상스, 용산과 미래도시 세션의 강연자로서 나와서 이제 발표를 하고 있는데, 이 세션에서 이제 김정우 런던 시티대 도시정책연구소장이라든지 이치카와 하루 메이지대 국정관리대학원 명예교수, 타일러 코엔 조지 메이슨덴 교수 등도 함께 참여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 감사스마일 링크를 걸어 드릴 텐데, 어, 세계지식포럼 유튜브에 이천이십일 치시게 되면 어, 세계지식포럼에 관련해가지고 최신 동영상이라든지 실시간 방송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스마일도 어제 세계지식포럼 관련해서 이야기 좀 들었는데, 메타버스라든지 어, 많이 그러니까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관련해가지고 또 그런 것들을 또 석학들이 나와서 이야기를 해주시는 건데 상당히 좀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래서 감사스마일이 오늘 이야기 드리는 거니까 꼭 한번 들어가서 보시라는 말씀 드리고요. 이어서 좀 살펴드리면, 용산을 서울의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시킬 미래 백 년의 서울의 중심 공간으로 조성을 하겠다라고 좀 이야기를 했고요. 어, 지금 세계 지식 포럼을 통해 가지고 다시 한번 용산 선언을 내놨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집무실 이전이라든지 용산정비창 공지 개발이라든지 미군 기지 이전에 따른 유엔사 부지도 지금, 어, 개발 속도가 지금 가속화 지금 되는 것 같은데, 유엔사 지금 부지도 지금 현대에서 지금, 어, 공사를 곧 시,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용산 일대를 향후 수도 서울의 도심 경쟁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핵심 지역으로 육성하겠다는 포부를 밝혔고, 어, 사 대 전략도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 이십 일 날, 어, 세계 지식포럼 용산 르네상스 용산과 미래도시 세션에서 이제 이야기를 드렸는데, 세계 대도시, 대도시들이 쇠퇴한 도시 공간을 적극 개발해서 도시 경쟁력을 높여왔지만 안타깝게도 지난 십 년간 서울의 경쟁력은 하락해왔다. 우리도 용산 개발을 통해서 서울의 도시 경쟁력을 높여야 할 것이라고 강조를 했고요. 현재 세계 십칠 위인 서울의 도시 경쟁력을 세계 오 위권 수준으로 끌어올리겠다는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그 중심에 용산이 있다고 강조를 했고요. 그 국제 디지털 금융 중심 도시인 여의도라든지 글로벌 예술섬으로 재탄생시킬 노들섬, 그리고 국제 업무지구인 용산을 연계해가지고 트라이앵글 거점으로 만들어갈 계획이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 첫 번째 목표가 융복합 국제도시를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판교 테크노밸리가 국내 개발자들이 몰리는 곳이라면 용산은 하이테크 기업을 집중 배치해서 전 세계 개발자들이 모여드는 도시로 만들겠다라고 지금 강조를 했고, 과학기술이 구현되는 스마트 시티로 조성해서 산업과 경제를 이끌어갈 장소이자 디지털 변혁의 전진기지가 되도록 하겠다고 했습니다. 제가 문득 생각을 해보니까 십 년 전에 만약에 용산을 개발했다고 하면 이런 스마트 시티로 개발을 하기가 좀 쉽진 않았을 텐데, 어떻게 보면 좀 늦은, 늦은 감은 있지만 지금 늦게 지금 개발하는 게 스마트 시티로, 어, 병행해서 같이 조성을 해가지고 산업과 경제를 이끌어갈 장소로 어떻게 보면 참 더 좋은 기회를 맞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전체 용지를 다수 획주로 나눠서 업무 복합이라든지 주거 복합 같은 복합 용지로 계획해 나가겠다고 설명을 했고요. 또 싱가포르 세계적 관광 명소인 마리나베이에 위치한 주거, 관광, 국제 업무 복합개발단지 마리나원을 예로, 예로 들면서 건물의 입체적 보행 네트워크를 통해 가지고 시민들이 걷기 편하고 즐길 수 있는 도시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차량도로를 모두 지하화하는 계획에 대해서는 지하 일 층은 내부순환 교통체계가, 지하 이, 삼 층은 강변북로라든지 한강대로와 연결되는 일종, 일종의 인터체인지 체제가 구축될 것이라고 설명을 했고요. 또 미래 항공교통인 유에이엠, 어떻게 보면 유에이엠이 핵심일 수도 있는데 드론 택시입니다. 어떻게 보면 뭐 지티엑스 그리고 지하철 등 다양한 교통수단 연계해서 이제 신분당선도 여기에 들어가는데 복합 환승센터 개념의 일 호 모빌리티 허브가 용산역에 지금 들어오고 복합용지 일대에 조성할 계획이라고 지금 밝혔는데, 오세훈 시장이 용산국제업무지구는 서울과 대한민국 미래를 좌우할 범국가적 프로젝트라고 차질 없이 실행해서 미래 신용산시대를 완성하고 다음 세대가 누릴 국가 중심 공간으로 만들겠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이날 토론자로 참여한 글로벌 전문가들도 용산 개발에 대해서 현재 전 세계 대도시 어디에서도 나올 수 없는 특별한 기회임을 강조하고, 강조하고 있고요. 개발 방식에 대해서 제언을 쏟아냈는데, 타일러 코엔 어, 교수님께서는 세계 그 어느 도시도 미래 모빌리티라든지 녹색 에너지 등 기술적 혁명이 가능해진 시대에 도심 재생의 기회를 맞이한 곳은 없었는데 어, 용산 개발이 이런 것들이 어, 어, 시행되는 어떻게 보면 기회를 맞았다. 그리고 만약에 용산 개발이 된다라고 하면 계속 유지 다른 곳들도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벤치마킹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또 조언을 했습니다. 김경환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한국은 여러 기술을 선도하는 국가인 만큼 새롭게 개발되는 용산만의 특징이 살아있어야 한다면서 이를 위해서 기존 글로벌 성공 사례를 뛰어넘어야 한다라고 지금 밝혔는데, 제가 이 그림 제가 사진을 찍으면서 놀라운 거는 지금 보시면 지상에는 뭐 지상보행은 정말 녹지라든지 어 입체 보행 동선을 연결을 하고요. 지하 일 층으로도 지하 보행광장이라든지 이제 교통체계를 만드는데 어 지하 이, 삼 층 같은 경우에 루프형 지하도로로 해가지고 주차장이라든지 도로를 갖다 만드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런 것들이 지금 되어 있는 곳이 없어요. 실제적으로 이제 뭐 환승센터라든지 뭐 주차장 같은 경우 가능하지만 지하도로로 해가지고 이제 뭐 강변북로라든지 또 어 한강대로를 갖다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입체교통을 만들겠다고 하니까 정말 정말 저는 놀랬고, 이런 것들이 녹지 생태라든지 입체교통, 스마트 도시에서 융복합 국제도시까지 해가지고 어, 네 개가 같이 접목된다고 하면 정말 용산은 어, 서울의 어, 중심, 서울의 으뜸되는 도시가 아니라 세계 속에 으뜸되는 도시가 되지 않을까. 정말 저는 강남을 뛰어넘을 어, 유일한 도시 서울에서 용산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미래 신용산시대, 어, 다음 세대가 누릴 국가 중심 공간으로 만들겠다라고 지금 밝혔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또 서울시에서 이 사업을 추진하는데 윤석열 정부에서도 어, 최대한 많이 도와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어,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시는 분들이 왜 갑자기 용산을 뜬금없이 이야기를 하느냐라고 또 하실 수 있겠지만, 어, 저는 용산과 고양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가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용산 그리고 고양시 그 중간에 이제 어, 저는 이제 창릉 삼 기 신도시까지, 어떻게 보면 창릉에 있는 컴팩트시티도 용산에 있는 이런 용산국제도시, 용산국제업무지구를 갖다가 벤치마킹을 또 할 수밖에 없다라고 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창릉이 이제 개발을 하는 게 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지금 개발이 될 것 같은데, 그거는 제가 시간 관계상 다음번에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 한 잔만 마시고 감사스마일이 오늘 방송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이 어, 최근에 지금 별꿈 도서관에서 읽고 있는 책인데 다 읽지는 못했는데, 아날로그 필름메이커 유튜브 시대 영상이란 무엇이고 어떻게 만들 것인가. 감사스마일 티비에 이십, 삼십 대 분들이 꽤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어, 혹시라도 이제 도움이 될, 될지는 모르겠지만 유튜브로 성공하고 싶으신 분들께 제가 다섯 가지, 물론 이 책을 토대로 해서 어, 장현경님, 어, 유튜브 아날로그 필름메이커 저자님께서도 이야기를 하셨지만, 어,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한 삼, 삼 년 정도 지금 하다 보니까 제 나름대로 유튜브를 이제 또 방송에 입문을 하시고 또 유튜브 방송을 갖다가 또 어떻게 하면 또 잘할 것인가 저에게 또 물어보신 분들 꽤 많으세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짤막하게 다섯 가지만 이야기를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음, 감사스마일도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어, 꾸준하게 업로드 하는 게 가장 좋다. 어, 성실하게 근면하게 해주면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또 좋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지치지 않아, 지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내가 만약에 꾸준하게 업로드 하는 게 매일이 안 된다라고 하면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한 달에 한 번, 이런 것들을 갖다가 정하셔가지고 꾸준하게 업로드를 하시게 되면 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내 이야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 이야기. 어, 감사스마일은 감사스마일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감사스마일 이야기가 부족할 때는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갖다가 빌려와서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에서 인생의 최고의 콘텐츠는 일상입니다. 일상. 그러니까 제가 오늘의 삼성, 삼성의 오늘 이야기를 갖다 드리는 것처럼 쇼츠로 제가 지금 최근에 하고 있는데, 저도 이제 이런 최고의 이야기가 일상이 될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어, 아날로그 필름 메이커님께서 그런 이야기 해주셔서, 아, 가장 좋은 콘텐츠는 어, 일상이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내 주변에 있는 일상을 갖다가 어, 영상에 담으셔도 상당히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고요. 세 번째로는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편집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편집을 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거의가 대본도 없고요. 편집도 없는 방송입니다. 정말 그래서 저는 퀄리티가 낮습니다. 근데 그런데 반대로 생각을 해보니까 어, 우리가 티비 시청하는 거라든지 드라마라든지 영화 같은 경우에는 하다못해 이제 나와서 이제 쇼프로, 버라이티 쇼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도 다 대본이 있습니다. 그 대본대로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문득 저는 대본을 갖다가 쓰지 않은 이유가 저는 일단은 뭐 대본이라든지 편집, 뭐 제가 능력이 좀 부족하고 편집도 하다 보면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되니까 시간 절약 차원에서 되도록이면 대본하고 편집을 없이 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께 날 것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다 보니까 더 효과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갖다 개인적으로 가졌고, 그래서 정말 뭐 영상이라든지 뭐 대본이라든지 편집 때문에 유튜브 어 촬영을 갖다 좀 머뭇머뭇 거리시는 분들은 그냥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내가 하고 싶은 영상, 감사스마일은 하고 싶은 영상이 고양시 관련해가지고 처음에는 삼성을 어, 테마로 삼성을 주제로 이야기를 했었는데 삼성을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어, 조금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양시 어, 백이십만, 백십만에 지금 살고 있는 고양시 인구, 그리고 서북부에 있는 이야기, 그리고 제가 관심 있는 부동산, 그리고 뭐 여행, 맛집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카테고리가 넓어지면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 그러니까 제가 자, 가장 잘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하다 보니까 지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 감사스마일 어, 티비를 애청하시는 분들, 특히 또 유튜브로 성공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 이야기에 한번 귀 기울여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어, 감사스마일이 부동산 처음에 이제 스토리라는 이야기로 블로그를 시작을 했는데 감사스마일은 상당히 재미가 없는 사람이에요. 뭐 재미가 있을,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만 유머도 부족하고 제가 부족한 게 너무 많거든요. 그런데 어, 저는 그 이야기, 스토리, 어, 사-, 인생에서도 스토리가 있어야 되고 어떤 기업에도 스토리가 있어야 되고 개인에게도 스토리가 다 있습니다. 근데 그런 스토리를 어, 저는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또 감사스마일이 상당히 또 책을 보는 걸 좋아하는데 책에서도 기승전결이 있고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이 서론, 본론, 결론처럼 스토리가 있어야 되겠, 스토리가 있어야지만 어, 유튜브 방송을 하는 데 있어서 좋다. 그리고 개인만의 스토리를 갖다가 어, 작게라도 만들어 나가시면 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분들 중에 특히 또 젊으신 분들이 또 최근에 많이 느, 느셨는데 유튜브를 할까 말까 망설이신 분들은 시작을 하시란 말씀 드리고요. 유튜브로 성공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다섯 가지 사항 꼭 명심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감사스마일이 마무리 방송을 갖다가 용산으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유튜브로 이야기를 해서 죄송하고요. 뭐 제가 생각했을 때 어, 용산의 미래는 정말 정말, 어, 우리 대한민국을 갖다가, 어, 한 단계 더, 어, 도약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라는 말씀드리고, 서울시의 프로젝트가 아니라 국가적인 사업이다 라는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오세훈의 용산선언, 어떻게 보면 첨단 기업이 몰리고 또 강남을 뛰어넘고 삼성동을 뛰어넘고 강북의, 어, 대한민국의 중심인 용산이 한강과 서울 미래 중심은 용산이다라는 말씀을 오늘 끝으로 드리면서, 어, 세계지식포럼 용산 르네상스, 어, 오세훈 서울시장이 이야기했던 내용 제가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못, 못 보신 분들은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고양시는 제가 마지막으로 고양시 이동환 시장님께서는, 어, 멀리서 찾을 거 없습니다. 어, 가까이 서울시에 있는 이 비전과 서울시에서 지금 하고 있는 용산국제업무지구 이런 것들을 벤치마킹을 한다고 하면, 어, 고양시도 충분히, 어, 글로벌 도시가 되고, 또 감사스마일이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는 한류의 중심 도시, 문화 콘텐츠의 중심 도시가 고양시가 될 거라는 말씀을 끝으로 드리면서, 어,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어, 감사스마일이, 어, 매일 아침마다 방송을 하면서 생각을 하는데, 어, 어떤 것을 주제로 할 것인가 좀 고민이 많아요. 그런데 또 저희 애청자분들께서 또 이렇게 방송 주제를 저에게 알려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방송을 빌어서 감사드리고, 감사스마일 찐팬들 덕분에 감사스마일은 지치지 않고 오늘도 화이팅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